기존에 있던 지병이 있으시면 더 악화되거나 시술, 수술, 수전이 들어올 수 있다 하니 몸관리에도 특히나 신경 쓰셔야 합니다.
안녕하세요, 선생님.
네, 안녕하세요. 안산 용호도령 천신당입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
네, 선생님.
네.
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에 건강을 조심해야 할 띠와 나이에 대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네. 네, 여러분 오늘은 갑진년에 건강으로 조심해야 할 띠, 나이를 준비했습니다. 앞으로 호명하시는 분들은 집중하셔서 잘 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. 첫 번째로는 임진생 용띠 칠십삼 세. 운기로도 그렇고 나가는 삼재바람에 인간들로 가족들 간에 시끄러운 일이 있어요. 그런 일들로 건강수가 안 좋아질 수 있습니다. 정신적이든 육체적이든 건강을 조심해야 하겠습니다. 건강으로 인한 금전으로 나가는 일도 보이니 건강에 가장 조심하셔야 하겠습니다. 두 번째로는 신축생 소띠 육십사 세 분들. 갑진년에는 계획한 일들이 잘 풀리지 않고 계획도 엎어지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 만병의 근원인 스트레스를 달고 살 수 있습니다. 소띠분들은 내색은 안 하지만 마음 안에 화를 품을 수 있어요. 또 마음을 정말 잘 다스려야 됩니다. 갑진년에는 신축생 소띠 여러분들은 일을 벌리는 것보다는 하는 일을 유지한다 라는 마음으로 편한 마음가짐으로 몸과 마음 관리 잘해서 건강 잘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. 세 번째로는 경술생 개띠 오십오 세 분들. 갑진년에 경술생 분들은 건강수가 안 좋을 수 있습니다. 평소에도 개띠분들은 신경쇠약 및 몸수가 안 좋은 분들이 많습니다. 특히나 경술생 개띠분들은 기존에 있던 지병이 있으시면 더 악화되거나 시술, 수술, 수전이 들어올 수 있다 하니 몸관리에도 특히나 신경 쓰셔야 합니다. 무리를 하시는 것보다는 내 몸을 지켜가는 한 해가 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. 자, 이렇게 갑진년 건강 조심해야 할 띠 또 나이 알려드렸는데요. 안 좋은 점사가 나왔다 해서 낙심치 마시고 미리 알고 가시면 또 대비하셔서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산 용호도령 천신당이었습니다.